강원특별자치도 춘천시 동내면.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 가수 배창복 씨가 반가운 걸음을 서두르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laughs> 잘 지냈어?
오늘 네, 오랜만이에요, 누나.
그니까.
<laughs>
세상에 살아있었구나.
네, 그럼.
<laughs> 너네가 그래서 그때 토요일이었나? 너네, 우리가 둘째 날이었어.
그, 아, 네.
너네가 첫째 날이고. 시간 될 때 잡아가지고 또 국화를 맨날 한잔 하자 한잔 하자 해놓고서 못 만나가지고.
<laughs>
만나자마자 할 얘기가 쉴 새 없이 쏟아지는 두 사람. 아무래도 서로 잘 아는 사이 같은데요.
이제 누나는 저를 몰랐는데 저는 이제 팬의 입장으로 원래 알던 그런 거에서 음악을 이렇게 들으면서 자랐어요.
어. 아잉. <laughs>
저도 이십 대 초반 막 이럴 때 그 누나 그 Maybe란 노래 저 비 오는 날마다 들어요.
어, 맞아, 맞아. 아, 진짜?
<laughs> 네, 아직도 되게 많이 들어요.
어떡해. 아, 쑥스러워. <laughs> 아, 진짜?
비 올 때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춘천에서 어, 싱어송라이터 그리고 아이보리 코스트라는 밴드로 활동을 하고 있는 이단비입니다. 노래를 꾸준히 하는 이유는 그냥 제가 이거를 안 하면 평생 뭘 할지 모르겠어요.
좁고 좁은 저문으로 들어가는 길이 나를 깎고 잘라서 스스로 작아지는 것뿐 이젠 버릴 것조차 거의 남은 게 없는데 문득 거울을 보니 자존심 하나가 남았네.
<laughs> 처음에는 좋아서 시작을 했는데 이게 사실은 제가 결혼을 하고 이제 사실은 출산도 하고 아이도 조금 이제 키우다 보니까 그전만큼 이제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지금은 조금 없어요. 아이, 아이한테 좀 손이 많이 가야 될 시기긴 해서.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그냥 막 놓으면 뭔가 모르겠어요. 저한테는 의미가 뭔가 없어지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두고 온 고향 보고픈 얼굴 따뜻한 저녁과 웃음소리 고개를 흔들어 지워버리며 소리를 듣네. 나를 부르는 쉬지 말고 가라 하는 저 강들이 모여드는 곳 성난 파도 아래 깊이 한 번만이라도 이룰 수 있다면 나 언젠가 심장이 터질 때까지 흐느껴 울고 웃다가 긴 여행을 끝내리 미련 없이.
노래할 때 누구보다 행복하다는 사람. 천생 나는 가수다를 온몸으로 외치며 목소리에 진심을 담아 감동을 주는 가수 이단비 씨를 만나봅니다. 춘천시 거두리에 위치한 문화강대국 연습실.
나 차라리 꽉 눌러붙은
곧 있을 공연을 앞두고 단비 씨와 밴드 아이보리 코스트 멤버들이 한창 연습에 열중하고 있는데요. 어떤 공연을 준비 중인 건가요?
카페 겸 펍 그런 공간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뭐 재즈 뮤지션 분들도 공연하시고 여러 뮤지션 분들이 거기서 공연을 하시는데 그 공간에서 저희가 팔월 삼십일 날 공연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각종 공연에서 단비 씨는 밴드 아이보리 코스트의 리더로서 노래의 중심을 이끌어가는데요.
내가 알고
이천십일 년 결성한 아이보리 코스트는 그녀 음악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동반자입니다.
제가 원래 철가방 프로젝트라는 밴드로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어, 솔로로 시작을 하지 않아서 그런지 저는 밴드가 너무 좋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철가방 프로젝트 다음으로 이제 하고 있는 밴드고 또 리더도 맡고 있고 어, 좀 애착이 많이 있고 저랑 아이보리 코스트랑 거의 약간 동일화 <laughs> 같은 느낌으로 내 머리가 하얘질 때까지 하고 싶은 <laughs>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꽃잎 끝에 달려있는 작은 이슬방울들 비줄기들을 찾아와서 음 어디로 데려갈까.
음악을 좀 안 시키시려고 하셨고 그래서 철가, 철가방 프로젝트도 이제 저희 부모님 몰래 가서 이제 화음 넣고 막 노래하고 이제 하다가 어, 들킨 거예요. <laughs> 그랬는데 이제 아버님이 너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 뭐 장학금을 받아오면 시켜주겠다. 못 받을 줄 아셨으니까. <laughs> 근데 근데 운이 좋아서 또 장학금을 받고 그때부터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되었죠. 근데 하면서도 계속 이 길은 그냥 학교 다닐 때까지만 이렇게 하고 가지 말아라 하셨었는데 근데 음, 음악 그냥 노래하는 거 말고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졸업하고도 저는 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드렸죠. 엄청 화를 내셨지만 그렇게 집을 나왔어요. <laughs>
아버지 고 이남이 씨의 반대를 무릅쓰고 시작한 가수의 길. 단비 씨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그녀 곁에서 힘을 준 이들이 아이보리 코스트 멤버들이죠.
파도를 가를
지금도 꾸준히 연습을 통해 서로의 합을 맞춰가는 이들.
밴드 아이보리코스트는 보컬 단비 씨를 비롯해 드럼의 은혜 씨, 기타의 한림 씨, 총 세 명의 정식 멤버에 객원 세션 키보드 영주 씨가 합류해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멤버들이 보는 단비 씨는 어떤 인물일까요?
처음 언니 여기 제가 밴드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언니를 봤을 때는 되게 막 에너제틱하고 막 추진력 강하고 되게 강하신 분이었는데 이제 그 아기도 낳고 결혼하시고 이렇게 육아도 하시면서 언니가 되게 힘든 내색도 없이 그냥 항상 음, 묵묵하게 그 자리에서 계속 책임감 있게 해주시는 모습 보고 언제나 힘내라고 네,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게 쑥스러워서 얼, 앞에선 얘기 잘 못해요. <laughs> 네, 또 술 한잔에 맛있는 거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연습이 끝난 오후, 단비 씨가 바삐 운전을 서두르는데요. 과연 어디로 가는 걸까요?
정빈아! 아, 정빈 신발 신을까?
카메라요.
맞아요, 카메라야. 처막혔네. 응, 정빈아, 우리 의자에 앉아볼까?
그녀가 찾은 곳은 바로 아들이 다니는 어린이집인데요. 하원 시간에 맞춰 소중한 아들 정빈이를 데려가기 위해서입니다.
저희 아기는 한 지금 이천이십일 년생이고요. 이제 삼십팔 개월 만 삼 세 된 남자 아기 윤정빈입니다. <laughs>
평소 호기심도 부끄러움도 귀여움도 가득한 이십일 년생 아기 정빈이. 덕분에 단비 씨의 하루가 더더욱 바빠졌다죠.
하루 일과는 일단 아침에 아이, 아기가 뭐 요즘에는 그래도 한 여섯 시 반, 일곱 시 사이엔 일어나고요. 그때부터 이제 아기랑 계속 뭘 놀아요. <laughs> 밖에 나가자 그러면서 이제 마루에 나가면 마루에 나가서 막 책, 뭐 책 볼까 그러고 아, 아기가 뭐 놀이방 가자, 방 하나가 애기 장난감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또 놀이방 가서 또 놀고 아침 먹이고 그러고 놀고 있으면 이제 등원할 시간이 돼서 있잖아 아홉 시쯤 등원을 시키고 나면 연습실에 나가서 여러 가지 사무적인 일을 본다든지 아니면 연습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고, 보통 이제 합주나 이런 게 막 두 시 뭐 이때 잡히면은 뭐 네 시 넘어서 끝나니까 이제 그때 이제 하원하러 직접 애기 데리러 가서 가고 애기 데리고 오면 좀 놀다가 또 저녁 먹을 시간 되고 <laughs> 저녁 먹고 나서 또 애기랑 <laughs> 놀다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하루지만 그만큼 행복도 배가 됩니다.
정빈 노래 듣고 싶어? 노래 듣고 싶은 거 없어?
빨간색 빠방이다.
어, 빨간색 빠방이다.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봐. 이거 무슨 차야, 정빈아?
육아라는 게 그런 걸까요? 하루하루 아이가 커가는 모습을 보니 밴드 리더의 엄마로서 힘이 들지만 그만큼 또 힘이 납니다.
아이가 뭔가 하나씩 배워가고 정말 사람다워지는 그 모습을 볼 때 갑자기 막 그런 데서 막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막 생각지도 못한 어떤 액션을 <laughs> 한다든지. 이제 애기가 말도 하고 막 점점 서로 서로 이제 그러니까 남편하고도 사십 년 거의 사십 년을 다르게 살다가 이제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또 아이가 이제 나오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는 점점 서로 이제 스며들고 같이 가죠. 정말 우리가 정말 한 어떤 공동체라고 해야 되나? 정말 우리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되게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렇게 가족이라는 악보를 채워갑니다. 다음 날 오후,
요, 요한 씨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이렇게 topline들 리드, 리드나 뭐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연주를 이제 하고 기본을 이제 은혜 선생님이 쳐주면 맛이 훨씬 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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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자가 맞춘다고 하면 여자가 조금 더 내려오더라도 좀
단비 씨가 뭔가를 의논 중인 것 같은데요.
담비 누나가 또
너무 저희가 저만
사실 그녀는 홍천에서 군민들을 대상으로 다원예술극을 준비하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수업 때 쓸 노래를 만들기 위해 작업을 하러 온 거라네요.
A, A 마이너스 세븐, B 마이너스 세븐, C, 어, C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세븐.
잡아도 되나?
응.
음, 일단 뭐 요렇 일단은 여기다가 그러면 그냥 E 마이너 넣어놓고 네. 어쨌든 느낌만 맞으면 되니까. 아니야.
먼저 코드 진행부터 시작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이번에는 드럼 비트를 추가하는데요.
드럼 라인.
우리가 부딪히지 않았다면 어, 이런 느낌?
아, 여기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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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런 느낌.
비트를 넣고 기타와 피아노, 그리고 단비 씨의 목소리까지 얹어주니 금세 노래가 더욱 풍성해지기 시작합니다.
퉁, 퉁, 땅.
이렇게 서로 의견을 더하고 감성을 모으면 새로운 곡이 탄생하곤 하죠.
부딪혀 순간을 남기는지.
그렇지, 처음에 기타만 나오고 딴, 딴,
응, 응. Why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만드는지. If 너와 내가 만나지 않았다면 If 우리가 부딪히지 않았다면 뭐 않았다면 뭐 내려도 되고. 어, 어.
네, 욕인 것 같아요.
이 곡은 황영주 음악감독의 작업실에서 멤버 한림 씨와 함께 극의 내용과 분위기를 살려 계속 조율하고 다듬어 나가는데요.
제가 그 음원을 만든 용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과정을 거쳐 노래가 완성되면 가이드 녹음을 할 예정이라는군요. 분위기만 봐도 벌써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왜냐면 컵 그 뭐지?
이곳은 춘천시 석사동인데요. 예술극을 위한 노래 작업이 끝나고 다시 급히 어디론가 가는 단비 씨. 이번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하루가 져가요. 빨리 자야 좋아요.
진지한 표정의 이 사람은 엄태환 음악감독인데요. 단비 씨를 도와 싱글 앨범을 작업 중입니다.
저희 그 아이보리 코스트가 지금 디지털 싱글 앨범을 준비 중인데요. 이제 두 시 반이라는 이제 신곡이 나올 거고, 그 신곡에 이제 코러스와 그리고 기타 이제 라인 보고 이제 마지막 막바지 작업 이제 하러 왔습니다.
어제로 가지 말아요. 오늘도 잘했잖아요.
드디어 기다리던 녹음이 시작되는데요.
말아요.
단비 씨도 녹음실 안에서 코러스를 맞춰봅니다.
앞에는 괜찮은데 요에서 또 떨어지네, 음이.
오늘 할 분량이 많지 않은데도 녹음이 점점 길어지는데요. 한 소절 한 소절 완벽을 기하기 위해 계속 반복하기 때문이죠. 그녀가 이렇게까지 최선을 다하는 이유가 뭘까요?
사실은 이건 좀 개인적인 거긴 한데 이제 아버지 돌아가실 때 제가 마음속으로 다짐을 했거든요. 제가 이제 음악을 맨 처음 한다고 했을 때 아버지가 엄청 반대를 하셨고, 그리고 아버지가 반대를 하, 하는 와중에 이제 처음부터 이제 기타부터 다시 기초를 차근차근 쌓아나가는 그런 시기에 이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보시지 못하고 이제 돌아가셨으니 이제 저는 이제 끝까지 아버님께 보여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라고 혼자 마음속으로 좀 다짐을 해서 좀 더 좋은 음악, 가사도 조금 더 어, 내가 표현하고 싶은 걸 좀 잘 표현하고 싶은 좀 그런 사명감이 좀 있, 있는 것 같아요.
어휴, 수고했어요.
아, 고생했습니다.
어휴, 날도 오는데.
아,
<laughs> 역시.
후! <laughs> 아.
길었던 시간이 지나고 드디어 완성된 노래를 들어보는데요. 그제야 단비 씨도 만족했는지 살짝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지금과 같은 땀들이 모여 완성된 아이보리코스트의 지난 앨범들. 단비 씨는 노래에서 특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다는데요.
저는 일단 좀 가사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가사 쓰는데 좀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한 번에 뭐 잘 쓰시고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몇 번씩 계속 보면서 수정, 수정, 수정하고 해서 이제 곡 붙이는 것보다 가사 쓰는 게 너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가사가 제가 뭔가 마음에 들게 확실하게 딱 나오면 곡도 거기에 이게 맞춰서 나오는데 그 가사가 안 나오면은 곡도 약간 애매하게 나오는 느낌이어서 뭔가 그 알맹이를 담고 싶은 그런 욕심이 좀 있어서 가사 쓰는데 좀 많이, 예, 중점을 두고 있는 편입니다. 그게 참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 왜 좋아하는 이유는 사실 조금 다를 것 같긴 해요. 사람마다. 그런데 뭐 어떤 분은 그냥 뭐 어, 이걸 들으면 그냥 기분이 좋아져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뭐 가사가 좀 와닿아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 저는 이제 노래가 정말 내 상황에 와닿았을 때 그때 노래를 들을 때 진짜 뭔가 막 해소되는 느낌이 저는 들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도 다른 분들도 좀 있지 않으실까요? 어떠세요? 어떨, 어떨 때 노래 들으세요?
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 나에게 실망한 하루 눈물이 보이기 싫어. 의미 없이 밤하늘만 바라봐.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도 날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이어서 또 그 특별한 선물이 하나, 그 편지 선물인데 혹시 <laughs> 누가 보내셨을지 짐작하시는 분이 있, 있으실까요?
아, 진짜요? <laughs> 아니요? 편지를요?
네, 제가 그, 그분의, 그분의 목소리를 대신해서 어, 읽어드릴게요.
아, 네. 음?
어, 우리가 아이보리코스트라는 이름으로 함께한 지도 벌써 십 년이 훨씬 지났구나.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지. 우여곡절 끝에 첫 정규 앨범이 나왔을 때 이게 정말 우리 앨범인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벅차고 신기했었지. 그리고 뮤직비디오 찍는다고 악기랑 촬영 장비랑 먹을 거랑 <laughs> 바리바리 싸들고 눈 덮인 계룡산 활공장 그 높은 곳을 걸어서 올라가서 바들바들 떨면서 촬영했던 일이나 평창 동계올림픽 기념 공연하러 울릉도까지 갔던 일, 참 별의별 일들이 다 있었던 것 같다. 지금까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팀을 잘 이끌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더 건강하고 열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단비 모습 기대할게. 우리 리더 단비 화이팅. 너의 동료 한림이가.
와. <laughs> 와. 음, 제 편지에 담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laughs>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모든 감정이 막 한꺼번에 진짜 여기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서, 어, 네, 굉장히 좀 감, 감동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나이가 들고 함께 할 수 있는 동료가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정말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아유, 너무 뭉클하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뭐해? 일 없음 저녁에 만나 어때? 어쩐지 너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은데. 요즘 들어 부쩍 힘 빠진 목소리 망설이다가 울 것만 같은 네 얼굴 그게 뭐야 정말. 너무 착해 남한테 싫은 말 한 번 못해. 속으로만 끙끙 앓다 힘들어하잖아. 혼자 두면 뻔해 방 안에 콕 박혀 뒹굴거리다 애써 잠을 청하는 걸. 그러니까 나와 거봐 나오니까 좋잖아. 그렇게 웃으니까 너답잖아. 너 챙기는 건 나밖에 없을걸. 술 한잔에 고기 먹자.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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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만큼은 하고 싶은 거 다 해 다 해 다 해. 오늘만큼은 참아왔던 건 말해 말해 말해. 신경 쓸 거 없어. 그래도 괜찮아.
오늘만큼은 하고 싶은 거 다 해, 다 해, 다 해. 오늘만큼은 참아왔던 거 말해, 말해, 말해. 걱정할 거 없어. 친구가 있잖아. 호!
하다 보면은 사실은 내가 좋아서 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책임져야 되는 부분들이 이제 생겨서 힘들 때가 좀 많아요.
나오니까 그렇게 웃으니까 너답잖아.
막 자신이 막 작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막 원하는 만큼 자꾸 막 안 나오는데 막 나는 계속 막 발전을 해야 되고 막 이런 압박감도 막 느끼는 때도 있고, 그래서 하, 좀 놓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럴 때 또 노래를 이제 연습한다고 부르면 이 노래를 부르면서 제가 조금 저, 정화가, 정화가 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챙기는 건 나밖에 없을걸.
아무리 힘들어도 만약에 노래를 안 부르고 다른 일만 한, 하고 산다고 생각하면 못 살 것 같아 라는 <laughs> 생각이 좀 저는 드는 것 같아요. 어, 어때요? 저, 저, 저는 그런데. <laughs> 어, 그죠?
똑같아요, 저도. <laughs> 네. 힘든데 이걸, 이걸 해야 안 힘들어요.
어, 어.
<laughs>
걱정할 거 없어. Alright. 오늘만큼은 갖고 싶은 건 말해 말해 말해. 오늘만큼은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먹어 먹어. 신경 쓸 거 없어. 그래도 괜찮아. 오늘만큼은 하고 싶은 거 다 해, 다 해, 다 해. 오늘만큼은 참아왔던 거 말해 말해 말해. 걱정할 거 없어. 네 곁에 내가 있잖아. 내가 있잖아. 스룹두룹 후. 반만 있는 내 눈썹 어디 있니 눈썹아. 정성 들여 그려보지만 오늘은 너 엉망이야. 거울 속에 내 얼굴
가사에 삶의 재치와 경험을 담고 맑고 청아한 목소리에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이십이 년차 가수 단비 씨.
뚫어져라 보지만 그리다 보니 점점 어라 이건 울랄라 짱구 됐어.
들을수록 행복해지는 그녀의 노래가 언제나 계속되길 응원합니다.
이 도시에 난 어디쯤 멈춰서 건지. 라라라 이 도시에 난 앞으로 가고는 있는 건지.
당신의 삶을 음악으로 플레이한다면 어떤 장르로, 어떤 구간으로, 어떤 노랫말로 플레이하고 싶으신가요? 당신의 삶을 당신만의 음악으로 플레이하고 싶습니다. 휴먼 뮤직 다큐멘터리 보통의 존재 참여 신청은 원주엠비씨 홈페이지 참여 신청 게시판, 카카오톡 채널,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